다음은 약 일 분간에 걸친 주문에 대한 사유 설명이 끝남과 동시에 신호음이 들리면 바로 외국어로 통역을 시작하세요. Note taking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순차 통역을 시작하겠습니다.
피고인은 이천십구 년 구월 팔 일 네 시 십 분경 경기도 시흥시에 있는 베트남 하롱클럽에서 피해자 고금성과 피해자 성남훈이 그곳 부스 내 소파 위에 가방과 지갑을 올려두고 잠시 자리를 비운 틈을 이용하여 그곳으로 다가가 피해자 고금성 소유의 시가 팔십만 원 상당의 톰브라운 가방, 시가 삼십만 원 상당의 몽블랑 지갑 한 개, 현금 이만 오천 원 상당 및 피해자 성남훈 소유의 시가 구십팔만 원 상당의 지갑 한 개 및 그 지갑 안에 들어있던 현금 육만 원, 신한은행 신용카드 한 장, 자동차 운전면허증 등 시가 합계 이백십육만 오천 원 상당의 피해자들의 재물을 몰래 가져가 이를 절취하였다.